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 저녁 시간에는요, 1달러 펌핑 이야기를 좀 해볼 거예요. 지금 SEC 소송 임박해 있죠. 결과 임박해 있는 상황. 그리고 SEC의 게리 겐슬러가 또 헛소리하고 있죠. 횡설수설한 내용들. 그리고 XRP가 다름 아닌 한국 시장의 최고 1위의 인기 코인이 되고 가장 많이 거래가 되고 있는 코인에 선정이 되었다는 거죠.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1달러 펌핑이 이제 곧 나올 것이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 자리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영상을 통해서 나눠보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으면 공장장 영상 들어가 보겠습니다. XRP 한국 최고 인기 알트코인, 미국은 솔라나 웨일 와이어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XRP는요, 다름 아닌 한국 암호화폐 거래소 업비트와 빗썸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알트코인 종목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XRP KRW가 빅4 거래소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을 기록을 했고요. 이로 인해서 1위에 도달을 했다는 겁니다. 그 외에도 나노라든지 도지라든지 이더리움 클래식이 3개의 종목을 형성했다는 거죠. 여러분들 다 하나씩 갖고 계시죠? 저도 요거랑 요거는 갖고 있습니다. 나노는 이제 신생에 올라가는 종목인 것 같고요. 자, 이에 비해 미국의 경우에는 도지, 시바이누, 솔라나, 폴리곤 등이 매매를 하고 있는데 역시 이 종목들도 폴리곤 너무 좋잖아요. 시바 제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아합니다. 이런 종목들 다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가요? 리플의 소송이 지연됨에 따라서 급락이 나오긴커녕 계속해서 지금 저점을 들어올리고 있는 작업을 해준다는 거죠. 이 작업을 통해서 지지를 받고 이것은 지지선이 되겠죠. 저항선이 이 가격대 760원 가격대를 강하게 뚫고 안착하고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날아가면서 1달러의 펌핑이 나올 것이라는 이야기가 계속 돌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은 게 하나가 있어요. 자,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이 파랑색 화살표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 화살표가 나오자마자 거래량이 폭발하고요. 바로 우상향하는 차트를 보여줬다는 거죠. 자, 아주 희한하게도 파랑색 화살표, 이것을 저는 공장장의 황금 화살표. 왜? 화살표가 등장하자마자 요즘 금값이 얼마나 비쌉니까? 40만 원을 돌파하고 있는데 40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어마무시한 차트를 만들어줬다는 겁니다. 자, XRP만 나왔다면 뭐 운이 좋아 그랬나 보다. 아니죠. 여러분들 좋아하는 앱토스입니다. 앱토스 역시 보세요. 자, 역시 파랑색 신호 보이시죠? 공화화 등장 이후에 오른쪽에 거래량이 갑자기 폭발하면서 우상향 이렇게. 이게 또 350%짜리 아니겠습니까? 이 강력한 상승을 이 파랑색 공화가 등장하자마자, 화살표가 등장하자마자 폭발했다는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가스입니다. 역시 단기간, 이건 매우 단기간이에요. 화살표 등장했죠? 거래량 폭발했죠? 우상향 바로.
바로 출발했습니다. 여기가 약 30% 이상의 수익을 또 챙겨 나갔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화살표가 나오는데 가만히 쳐다보고 있었다면 이런 얘기를 안 하겠죠. 자, 앱토스 화살표 나오자마자 1월 9일 날 나왔습니다. 앱토스 드렸고요. 1월 30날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1월 9일 날 추천했던 25,000원 정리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분이 팩트 체크를 해주셨는데 당시 650만 원 정도가 시드의 전부였어요. 그래서 이 시드를 가지고 2,400을 만드셨다는 거죠. 자, 그런데 다른 분, 이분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분은 앱토스로요. 처음에 1,000만 원을 가지고 진행을 했다가 400%의 수익이 나가지고요. 스택스 마찬가지로 신호 나와가지고 제가 드렸죠. 13일날 추천드렸던 1,350원에 매도합니다. 3월 2일날 이렇게 신호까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얼마를 매수하셨냐? 아래 팩트체크 한번 봅니다. 4,600을 담으셨어요. 자, 1,000만 원짜리를 가지고 4,600을 찾으신 겁니다. 왜? 여기서 수익을 내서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이 4,600이 얼마가 돼버렸습니까? 246.16% 수익이 나면서 1억 1,300이 돼버린 겁니다. 자, 이게 1월 달이고요. 이게 2월 달입니다. 단 2개월 만에 여러분들 1,000만 원도 안 되는 자금이 1억으로 바뀌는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것은 중심이 뭐냐고? 바로 이 황금 화살표 때문인 거죠. 이 황금 화살표가 급등 나오고요. 최근에 다시 한번 황금 화살표가 지금 출현할 것 같은 지금 자세가 나오고 있죠. 이거 나오자마자 여러분들께 마찬가지로 편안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무슨 안내? 무료로 안내 드릴 겁니다. 자, 황금 화살표 타점 바로 말씀드릴 거니까요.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특히 무료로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2429-5330으로요. 1번 또는 공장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타점 나오자마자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사우스 코리아에서 top을 달리고 있는 알트코인이 바로 XRP가 선정이 되어버렸는데 이것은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냐 이겁니다. 과거는요, 누가 가장 인기가 많았냐? 도지가 인기가 많았습니다. 물론 지금도 도지가 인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XRP가 가볍게 넘겨버렸다는 거죠. 특히 지금의 거래량은요, 전래에 볼 수 없었던 가장 최고의 거래량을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두 군데의 업비트, 빗썸, 코인원 그리고 고팍스 이 네 개의 거래량이 코인베이스에서 일어난 모든 거래량보다 더욱 흘러 넘쳤고요. 특히 비트라든지 이더리움보다 더 많은 거래가 누구랑 됐다? XRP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조만간 어떻게 XRP를 1달러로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바로 이번 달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왜? 메이에 5월달 다음 달에 SEC 소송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 전에 이미 그것을 반영해서 1달러로 갈 것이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시작은 비트코인은 살짝 눌림목을 주고 있고요. 알트코인, 여기에 우리 XRP도 있고 솔라나도 있고 도지도 있고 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수익으로 플러스 전환되면서 alt의 비트코인의 자금이 alt로 쏟아져 지금 부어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alt 시즌이 드디어 임박해 있다. 도달했다. 자, 그런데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SEC 의장의 게리 겐슬러가 블라 블라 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4년 전 공개적으로 이야기했던 건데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알고랜드 있죠. 알고랜드가 지금 증권이라고 주장을 하면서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소송을 걸었어요. 그런데 4년 전에 게리 겐슬러가 알고랜드는 최고의 코인이라고 극찬을 한 이 영상이 지금 시장에서 아주 큰 파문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이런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 얼마나 어이가 없습니까? 그렇죠? 4년 전에는 알고랜드만 한 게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알고랜드보다 더욱더 좋은 코인이 누구죠? XRP입니다. 더욱더 빠르고 더욱더 transaction이 강하고요. 물론 생태계는 약간 안으로 들어가면 좀 차이는 있겠지만 결국 우수한 면에서 따지면 XRP 훨씬 우수하거든요. 그런데 4년 전에는 분명히 좋다고 얘기했는데 지금은 이걸 증권이라고 주장하면서 지금 SEC의 의장인 게리 겐슬러가 횡설수설하고 있다는 거죠. 이의 주장은요, 말도 안 된다고 계속 시장에서 지금 얘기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려가 굉장히 큰 편이고요. 특히 비트렉스를 암호화폐 거래소죠. 이 암호화폐 거래소 역시 등록되지 않은 증권을 판매했다고 지금 또 시비를 걸었어요. 기소를 했습니다. 알고랜드 등 토큰들도 증권으로 규정했어요. SEC가. 이런 남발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미 하원의 금융위원회 사람들은요, 게리 겐슬러의 이러한 행태가 암호화폐 자체 내의 생태계에 매우 해악하며 현행 규제 적용은 무리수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게리 겐슬러 이야기를 했어요. 이렇게 내가 계속 증권이라고 얘기하면서 시비 거는 이유가 바로 투자자를 보호하고 소비자를 보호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결국 투자자, 소비자 보호도 안 돼요. 투자자 보호도 안 돼요. 그리고 경제 전체에 해를 끼치면서 이 같은 방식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SEC 소송에 지금 임박해 있는, 결과 임박해 있는 지금 시점이 결국 SEC의 말도 안 되는 횡설수설한 이야기가 정리가 되면서 단기간에 1달러로 진입을 바로 할 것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보시는 이 황금 화살표, 이 황금 화살표 타점이 여기에서 바로 나올 것이라는 거예요. 나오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뭐 하겠다? 바로 안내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황금 화살표 나오자마자 급등한 이 신호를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편안하게 안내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무료죠. 제 공장장 개인전화 2429-5330입니다. 이제 5330으로 공장장 또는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